네네, 근린생활시설이 일 종, 이 종으로 나눠지는 거는 뭐 용도별로 있는데 보통 면적 기준으로 해서 일 종이랑 이 종으로 나눠지거든요.
예.
그래서 용도 자체는 근린생활시설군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일 조번 같은 경우에는 그 건물이 전국 방향일 때만 그 법의 적용을 받거든요.
예.
우리는 지금 평택 서정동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신축이 맨 처음에 왔을 때 오 층밖에 안 올라갔다고?
저 이 건물이 이제 저 빌라가 저 안쪽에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인데 아마 제가 봤을 때 녹색 천 처음 처음 저 높이 제가 임장 왔을 때 저 정도 높이였었어요.
음, 음. 정정. 아, 음.
여기 보시면 이제 표시돼 있는 게 있, 있는데 예, 여기 십, 십 층, 지상 십 층, 지하 일 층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뭐 사, 오 층밖에 없었으니까 이 정도 큰 규모인지 이렇게 딱 와닿지 않잖아요.
아, 여기 있네. 이것도 한번 찍어, 찍어줘야겠다. 지하 일 층이. 음. 음.
근데 지금 보니까 엄청 높네요.
음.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이 그거네, 느낌이.
예, 여기도 이제 칠, 팔 층짜리고 여기 십 층이고.
여기도 올라갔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거 보면 다 상업지구. 그지?
예, 여기가 상업지역이에요.
여기가 이제 천백?
천백.
근데 이제 희룡이 너가 산 게 이제 평당, 아, 열 평이니까 일억 천인데, 어, 그런데 감정가는?
열 평, 열 평이니까 그 정도 생각하고 이제 매수한 거죠. 감정가는 사천육백 대 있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그러면 그걸 얼마에 산 거야?
근데 제가 이, 이천칠백오십인가? 뭐, 예.
이천칠백오십? 음.
근데 선순위, 그 선순위가 지금 이백만 원 살고 계세요.
음.
그러니까 그거 내준다고 하면 삼천 안에 사는 거죠.
<laughs> 어, 이백만 원. 어, 삼천 안에.
삼천 정도?
어, 그러면 이거는 전세 시세는 얼마 정도 하는 거야?
예. 삼천오백에서 사천. 사천에 일단 내놨어요.
아, 엄청 싸게 샀네.
예, 예.
월세는?
월세는 뭐 오백에 삼십?
음, 오백에 삼십.
이 정도? 예.
음, 그럼 요거는 대출은 어떻게 된 거야?
음. 대출은 그 해주는 데가 없어가지고요.
어, 음, 그냥, 음.
그냥 몇 군데 알아보다가 그냥 제가 냈어요, 다.
아, 그러면 현금이 이천칠백, 현금으로 지금 이천칠백 들어가 있는 거네?
현금으로. 예, 예, 예. 음.
아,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전세를 낼 거야, 월세?
전세로 놓고 그냥 또 묵히는 거죠.
어, 묵히는 거야?
<laughs> 전세 놓고 투자자는 없으니까 그냥, 예, 그냥 묵히는 거죠.
<laughs> 그치? 그러면은, 아, 좋다.
예.
그러면 어디야?
이 집이거든요.
어디? 요 집?
여기 방범창 있는 집.
아, 요, 요 집이야?
예.
어.
근데 희룡아, 위치 좋다.
이건 올라가는 자리잖아. 봐봐. 다 개발됐는데 얘도 개발하는데 지금 얘도 올라가지 지금.
도시빌라 필 나는데?
어.
도시빌라, 쌍둥이 빌라.
어.
어, 여기 그 도로변하고.
완전히 아까 봤던 그 아까 성균관대 그 느낌인데
네.
어.
갖고 있으면 돈 되는 자리. 이게 얼마에 받았다 했지?
이천칠백에 받았어요. 네.
이천칠백 적어놔야 되겠다.
이거 시장 얼마냐?
주세요.
일억 천, 최소 일억 천이요.
일억 천 보고 샀는데, 네, 여기가 천백이었거든요, 땅값이.
여기가 천백에 올려, 땅값을. 열, 여기가 열 평.
거기는 삼천, 여기는 천백.
근데 이제 선, 선순위 이백 주면은 삼천, 거의 삼천 꼴이죠, 딱.
대박인데. 이게 내 나라 이거.
이천칠백에 현금으로 주고 샀어요.
오늘
아예.
전세
충전아
네.
줄래요, 차라리. 엘에이치 같은 거는.
어, 어.
계약서 써 나한테 넘기는 걸로.
네?
아, 그럴까요?
삼천.
오늘 명, 명의 이전하는 거예요?
삼백 불면 되는 거 아니야? 명도 전에?
아유, 이백 더 쳐줘, 오백이면 되지.
오백 줄 테니까 넘겨.
<laughs> 아니, 좀, 조금 힘들어한다. 천만 원 더 얹어. 한 장, 한 장.
아,
우리가 이런, 이런데 취재하는 척 하면서
아, 안 크지 않아. 어.
네, 하나씩.
뺏으려고,
<laughs>
아, 원래 이게 숨은 목적이구나.
뺏으려고 가져간 거야?
부동산 리스트.
이맥적이.
<laughs> 당연하지.
<laughs> 이게, 이게 평택.
서정동.
이게 무슨 빌라?
대부 빌라요. 대부.
대부빌.
네.
대부?
대부. 선순위 이백.
선순위 이백.
예.
이천구백?
예.
삼천이네, 딱.
이게 선순위 맞아요. 선순위 물건 있는데 우리가 들어갔어. 그 다음 전세
네. 전세 삼, 사천에 내놨습니다. 전세 사천.
사천.
예.
또 매매는 한 일억 이천 본다 이거지?
뭐. 그죠.
일억 천.
어? 땅은 몇 평이야?
열 평이요.
오.
오, 천이면 일억 천.
예.
그냥 육천.
그냥 저, 전용은?
열다섯 평이요.
크다.
좀 넘네?
오케이.
방색이 화장실 하나.
어.
대지가 열 평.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어, 오케이. 야, 요거랑 요거 두 개가 좋다.
여기 이, 이 전, 전
광고가.
응.
네.
주인이 세입자한테 사라고, 당신이 사라고.
음. 음. 근데 안 샀구나.
응, 근데 안,
이거 일억 되는 거라고.
근데 안 샀어?
음. 여기 세입자는. 음, 됐어요.
지하도.
무슨 지하. 이렇게 한 거예요.
천장 보고 보면
그렇지. 저런 거 보면 안 사.
아, 처음 봤는데요,
이렇게
그렇지.
저?
준 땡겨서 저런 거 보면 안 사고 싶죠.
저, 저 못 봤어요, 저거.
희-, 희롱이도 저거 봤어?
저.
안 샀을 거야.
아, 저 못 봤어요. <laughs> 아니, 못 봤어요.
그리고 저런 전선가, 전선이 저렇게 막 얼키설키 서 있으면 안 사고 싶어.
예.
<laughs> 저 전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아, 그래요? 아니, 이런 거 아, 안 봤어요. 안 보였어요, 저는.
안 보여? 아니야. 딱 보면 안 사고 싶어진다니까.
<laughs> 아, 저런 거 신경 안 썼어요.
어.
저 위에도 지금 처음 봐요, 진짜.
음. 저거 봐.
우리야 이런 거 신경 안 쓰지.
예.
네. 안 사고 싶어져, 진짜.
어,
경매로.
음.
경매에서.
경매로 샀지.
음.
감정가가 사천삼백, 사천삼백 대 있었대요.
사천오백인가 뭐.
엄청 저렴하게.
음.
니, 니 몰래 희롱이가 나, 나한테 내가 S클럽이어서 상담해줬어.
아.
음.
맞지?
예?
그러면 딱 보고 나서,
나는 좀 더 쓰라 그랬잖아. <laughs>
아, 그쵸, 예.
그럼 딱 보고 나서 <laughs> 몇 명 들어왔어?
근데 조금 쓰고 되더라고. <laughs>
아, 이런 걸
아, 거의 단독 아니야?
혼, 혼자였던 것 같은데요, 이거?
단독이었어?
단독이었어, 단독.
그러니까 이제 안 살라고 그러지.
제가 왔을 때는 한 명도 없었는데, 입찰 전에 한번 물어봤더니 두 명이 왔다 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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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
음.
예, 예.
아,
그, 그 두 사람은 이걸 보고,
음,
음.
아, 이러면서 학을 떼고 간 거예요.
너는?
어. 우리는 이백인 거 알았으니까 선수
저는 뭐,
어,
이백이니까 주워야지.
아니, 그 사람이 이제, 근데 이 사람 말이 공평하게 온 사람한테 다 공평하게 얘기를 해줬대요, 자기 말이.
음, 음, 전선이 이백이라고?
<laughs> 이백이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아,
근데도 왜 피해? 이거 완전히 다 빌딩 올라간 자리인데.
근데 이제 다, 예, 그 가치를 모르는 거죠, 그 사람은.
그쵸. 이것도 뽀개고 올라가기.
어, 완전 대박 자리구만.
저는 이제 대표님한테 배우니까 이제 알고, 그 사람은
음.
아, 또 뭐 돈 들어가고 사람들이 그럼 쫄아버리는구나.
모르는 거죠. 수리비 들고.
그렇죠, 그렇죠.
음.
저는 여기 건물 올라가고 이거 높은 건물 있고 그 옆에 있네
어. 음.
어, 완전
다 이렇게 노, 다 높게
이, 이,
좋네.
올라가네.
이 생각만 하고 그냥.
근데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 오 층밖에 안 올라갔었대요.
예.
희룡이가.
그래서 이렇게 큰지
아,
그 사이, 그 사이에 이게 다 올라간 거예요.
몰랐던 거예요.
아, 이거 한 십 층 돼 보인다. 십오 층?
제일, 제일 높죠.
예, 저기 십 층이라고 써있더라고요, 저기 표지판에.
어, 세상에.
음.
여기가 그러면 여기도 위치가 십 층까지 올라가는 자리라는 얘기네? 여기도 상업지역이야?
상업지역이래요.
예, 상업지역이에요.
예, 예. 잘 봤어요.
오, 아니야. 내가 옛날에 상업지역 쪽에 주로 빌라를 많이 샀어.
아, 대표님이요?
예.
다 배우잖아.
이제 물건 하나 주신 걸
저도. <laughs>
상업지역.
보고
음.
어.
아.
그거랑 비슷한 걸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같은 빌라여도 상업지역 빌라는 나중에
예, 예,
음.
개발할 때 훨씬 단가가 처지거든.
음.
예.
땅값이 있잖아.
그러니까 위치를 보더라도 이거 뽀개고 하느니 이거 뽀개는 게 낫죠.
당연하지.
왜냐면 여기
높게
그렇죠.
이, 예, 예.
올라가니까.
예, 예.
높게 올라간 거 사야지.
사람 수도 많고 여기는 이제 단층 삼
음.
예.
층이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 그럼 가보자.
가볼까요?
음, 요 집이고.
예. 근데 이제 여기는 그 보일러하고 에어컨을 새 걸로 해놓으셨어요.
음. 보일러. 음.
가보니까.
음.
그리고 딱히 뭐 수리할 것도 없더라고요. 예.
아, 수리할 것도 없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하고 계시구나. 아니, 부동산에서 좀 집 좀 내놓으려고 그러는데 그때 통화 다 들으셨죠?
예. 예, 예, 예.
남편분한테. 예. 그래서 그 이게 좀, 좀 촬영 좀 해서 갈게요. 그
아, 화장실.
네.
화장실 청정화 돼 있네.
천정도 다 돼 있네.
어.
아유, 하시는데.
어, 됐지요? 거기 이제 안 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좀 닫을게요.
예, 거기 있어. 거기 잠깐 있어.
어.
그때 여기가 좀 베란다가 곰팡이 있고 막 그러셨다 했잖아요.
이쪽에, 이쪽에.
아, 아, 여기.
예.
아, 여기 공간이.
아, 등도 좀 이게 깜빡, 어, 깨졌네, 등이.
여기.
저기 거실 등이 깨졌어요.
아, 등이 이렇게 좀 깨져 있고.
우리 제가 저 남편분한테 말씀 듣기로는 칠월 십일 날 나가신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좀 얘기 나눠, 나눠보세요.
예, 그럴 거예요. 예, 예. 아니,
아, 맞으세요?
십일 날인지 모르겠네.
그 대략 그 정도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다 보신 거예요?
아, 예, 저기 보일러실 한번 볼게요. 저기도 좀 고쳐야 되나.
예, 보세요. 보일러실은 우리가 들어오면서 저기, 저 고쳤어요.
그죠? 보일러 그때 새로 하셨다 그랬죠?
예.
예, 예.
아, 페인트 이런 거 다 칠했네.
음,
여기 사시기는 어떠세요? 여기랑 좀 가깝고 뭐 편하신가요? 어떠세요? 불편한 거 있으세요?
마트 같은 건 있고 하니까 편한, 그거는 편하죠. 전철역도 뭐 여기서 나가면은
예, 예, 예.
음,
얼마 안 걸리니까.
멀진 않으니까.
예.
음. 사모님, 왜 안방에 그 벽지나 이런 것도 한번 볼게요.
예. 예, 보세요.
보니까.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어, 그런 데는 그대로니까.
예. 네, 네.
예, 예.
여기 안방이고 엄청 크네.
음, 그죠.
음. 도배하고 장판을 좀 하면 되겠다.
네. 도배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음.
네. 작은 방 한번 보시겠어요?
음.
네. 여기는 이제 거의 이제
그 방은 사용을 안 하니까.
음.
창고처럼 쓰시더라고요.
아들이 잠깐 나가 있.
음.
아, 아드님 나가셨대요. 네.
음.
침대가 있고. 여기도 뭐 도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 그.
수원보다 훨씬 깔끔한데요?
성, 그럼 깔끔하지.
그리고 저희 이제 부동산에다가 좀 집을 본격적으로 좀 내놓을게요.
예, 그러세요. 예, 내놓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사모님 잘 봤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또 중간중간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버섯 좀 보내드릴게요.
아예, 아예, 아예. 갑자기 와가지고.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가세요.
예, 예. 음. 오늘 이제 두 번째 봤는데, 입찰하기 전에 임장할 때 본 거고 지금 처음 본 건데, 지금 이제 두 번째 본 건데, 어, 그때보다 더 집이 좋아 보이네요.
음. 아, 그렇게 뭐 까탈스러운 같지 않은데.
내 집이라 그런가?
이제 내 거니까.
내 집이라 그런가? <laughs>
아,
그래, 사람이. 그거 야, 이 건물 오 층일 때랑 십 층일 때랑 같냐.
그러니까요. 아, 이게, 예? 아, 이게 다, 이게 다 우리 저희
형사봐, 지하실 끌고 가서 계약서 써라. <laughs> 삼천으로.
옥상으로, 아.
도기안 대표님 덕분입니다.
아니, 뭐 괜찮아. 오천에 번, 왜, 내, 사줬으니까.
하나 찍어줘봐.
예?
이게 인증샷.
네, 찍을게요.
네네.
하나, 자, 아, 예. 하나, 이쪽 봐야지. 하나, 예.
아야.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laughs> 아, 좋은데.
그러니까 큰일
아, 이게,
이게 이 맛,
난다, 야.
이게 더
바로 이 맛에 경매하는
아,
올라가 있으니까 더 기분이 좋네요, 이게.
거지.
어.
요거 몰랐지, 오 층까지.
십 층이라고 보긴 봤는데, 십 층이라고
당시에 몰랐어요? 그래도
십오 층인데?
돼 있었는데,
음.
십오 층인데?
그때 오 층밖에 없으니까.
십오 층이야?
지금 십오 층짜리잖아.
십 층이라 써있다, 근데.
십 층이에요.
근데 십 층이 이렇게 높였어?
지하 일 층에 지상 십 층 써 있더라고요.
아.
아.
잘.
논을 사놨어요, 논을.
논을
이거 경매 배우기 전에, 직전에.
들은 것 같아.
예. 근데 거기가 엘지 들어온다 그래서 땅값이 막 오른다 그래서 샀거든요.
어.
엘지가 공장을 평택으로, 아니, 평택이래. 베트남으로 옮긴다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냐 저거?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 팔백 평 샀다가 삼백 평인가 팔았어요.
어. 어.
근데 그래, 그나마 이제 거기서 좀 돈 벌어가지고 거의 이제 묻어두는 이 없는 수준으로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이제 마음이 편하지.
음.
그것도 안 팔았으면은 진짜 막 스트레스 엄청 받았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삼백 평 파는 거에서 좀 차익을 남기고 팔았구나.
거기 이제 거의 두 배치기 했거든요, 거의.
아.
예. 근데 그러니까 주변에 뭐 들어온다 그래서 뭐 사고 이런 거는 진짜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렇구나. 음. 주식이지. 된다, 된다고 해서 사면.
그러니까 뭐, 예, 뭐 개발된다, 뭐 나라에서 어떻게 한다 이런 거 믿고 투자하면 진짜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음.